Ça va?
Ça va bien.
Ça va, ça va bien. Qu'est-ce que vous faites là-bas? Ça va, ça va. Fume.
J'ai allumé du feu là-bas.
Allumé.
Oui. J'ai mis du, comment dirais-je?
Insecte.
Non, non. Non, non. Liwu nay. Liwu ndimi.
Ah, ok, fumé.
Fumé, waaw.
Ah, fumé.
J'ai mis du fumé là-bas.
Fumé. Pourquoi fumé là-bas?
Pour les insectes.
Pour les Les insectes.
Pour les insectes. Oui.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Ok.
자, 여기 보시면 논둑에 이게 지금 mouton shit?
Mouton shit, ya.
이게 지금 그 양의 똥입니다. 똥. 양의 똥을 태워 가지고 연기를 지금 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왜 양똥 태워서 연기를 내느냐 하니까 여기 지금 필드에 충이 많아 가지고 해충을 지금 쫓으려고 이게 양똥을 태워서 연기를 내고 있다. 이렇게 하네요. 아, 이게 정말 재래적인 방법이네요. 양똥을 태워서 연기 내서 해충을 쫓는다. 저도 여기 와서 처음 봤습니다.
Ah, kii moo ci nekk araignée yi nii mooy nekk si tool bi.
지금 필드에 벼가 지금 뭐 그런대로 굉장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출수해 가지고 이삭이 지금 이렇게 지금 잘 올라와 있고요. 지금 일부 충에 대한 피해가 보입니다.
Bariwul kay fii kay am.
여기는 워낙 사막지대라서 그 곰팡이라든가 세균에 의한 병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대신에 이제 더운 지역에는 충이 많은데 충에 의한 피해가 조금 나타나요. 그래서 이제 벌레만 잘 쫓으면 굉장히 좀 대풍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104헥타에 지금 벼를 거의 다 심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양호한데 제가 저 멀리까지 지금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저기가 지금 거의 한 1km, 1.5km 정도 되는데 저기 끝까지 지금 다 심었습니다. 여기도 쭉 해가지고 다 심었고요. 네. 멋지다 진짜. 관리도 잘하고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갓 심은 논에는 이제 물도 지금 충분히 관수해서 물도 지금 굉장히 수량도 풍부한 편이고요. 물 관리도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정신이 원래 근면, 자조, 협동인데요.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자조, 이제 스스로 알아서 하는 정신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제 항상 강조하고 이 마을에 와서 그렇게 교육을 하고 벼농사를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한 2년 정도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이 마을 주민들이 정말 알아서 이제 내 논에 벼를 잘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좀 놀라운 일입니다. 제가 여기 왔을 때만 해도 이 104헥타에 거의 농사를 뭐 안 지었어요. 나오라 나오라 해도 안 나오고 사람들이 왜 농사를 짓느냐, 양을 키우면 되는데 뭐 이런 소리를 했었고 아주 힘들었는데 이제는 뭐 104헥타를 만들어 놓고 벼를 시작을 잘 했더니만은 지금은 이제 주민들이 알아서 이제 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새마을 정신이다 라는 걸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아주 지금 만족합니다. 저도 이게 어떻게 될까 한국에서 굉장히 궁금해 했었는데 실제로 이 현장에 와서 보니 아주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는 정말 제가 여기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제가 막 집집마다 6시마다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깨우고 깨우고 일하러 가자 일하러 가자 이렇게 막 북돋아 갖고 나오고 했는데 이제는 주민들이 알아서 나와서 일하는 그런 풍토가 조성된 것 같습니다. 단 아쉬운 것은 이제 농약이라든가 비료 살 돈이 없으니까 제가 이제 농약 뭐 비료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는데 여기에는 이제 농약을 만들 수 있는 천연 재료 자체도 굉장히 부족합니다. 사막이다 보니까 어떤 뭐 잎을 구하기도 힘들고요. 그리고 비료를 하려면 나뭇잎이 있어야 되는데 나뭇잎과 풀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나뭇잎과 풀도 거의 없습니다. 사막 동네라서. 그래서 여기에 실정에 맞게 이제 양똥이라든가 소똥을 이용하는 그런 방법을 써서 제가 이제 비료 만드는 법, 그리고 이제 천연 농약, 생물 농약이라고 그러죠. 천연재를 이용해서 농약을 만드는 방법도 제가 전수를 했는데, 이분들이 저보다 한 수 더 앞서갑니다. 저렇게 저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연기를 피워서 벌레를 퇴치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네, 이 연기가 굉장히 독한 가스니까 아마 벌레 퇴치에 조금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저게 이제 그 양똥을 이용했으니까 저기가 이제 암모니아 가스가 배출되면서 아마 이제 그 벌레를 뭐 죽이지는 못하고 벌레가 근처에 오지 못하게 이제 기피하는 벌레 기피제로는 충분히 이제 작용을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